지덥 지난 이야기 우여곡절 끝에 새로운 집터에 인생 첫 아몰드덕을 설치한 지덥. 갑자기 근처에 떨어진 선원들이 수상하여 암벽 등반을 통해 힘겹게 꼭대기로 올라간다. 그런데 누군가 꼭대기에 살림을 차리려는 흔적을 발견하여 즉시 영역 표시를 진행하는데,
죄 지은 자 고통받을지어다.
날아오르라.
진짜 눈 뜨고 코 베일 뻔했네 나 진짜. 너의 실수는 CNJM 선원들을 내 아몰덕 있는 쪽으로 떨군 거야. 아, 난 진짜 CNJM이 털깍 재는 줄 알았네. 아, 나도 여기 집을 하나 만들까 그냥? 그럼 부활할 때 더 안전하게 부활할 수 있을 거 아니야. Very very good idea. 그치요. 깔고. 아니 얘가 있어. 날 지키고 있어. 못 나오게. 난 요 위로 올라가 싸우면 돼. 얘는 이 위에 못 올라와. 자, 이제 돌이 부족해서 석재 울타리 토대를 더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농가에서 더 생산이 돼야 되는데, 나 생산될 동안 지금 여기 C6 지역에 있죠? C7 지역 남동쪽 섬으로 가서 슬루프를 한 척 더 만들고 다시 C6 지역 중앙섬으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침대 무사히 있고 보창도 아주 무사히 있습니다. 허클건도 잘 있고 탄약도 잘 있고 망원경도 잘 있고. 아우후, 이쁘게 잘 있네. 좋아. 뭐야, 누가 썼네 이거 대장간. 내 농가는 잘 있나? 일단 대장간은 아이템 어느 정도 있고, 슬루프 제작. 지금 자살 한번 하자. 돌이 좀 어느 정도 만들어졌을 거야 이 정도면. 어? 접속했다 얘. 얘 접속했는데? 10분 전에 여기 왔었는데? 접속했는데 왜 아무것도 안 했지? 자포자기 한 건가? 엄두조차 못 내게 그냥. 일단 이 정도면 어느 정도는 일단 안정권은 들어선 것 같아.
적의 숨통을 단숨에.
자, 드디어 새로운 무장선 완성됐습니다. 그전이랑 구조는 비슷해요. 나가게 되면 이번에는 이쪽에 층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좀 더 편하게 이동할 수 있고, 나가게 되면 이쪽에 대장간 있고, 또 이렇게 올라가게 되면 이번 무장선의 다른 점은 대포가 무려 3대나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가자! K5 기어 퍼스트 가자. 신형 무장선 요 보창에서 싹 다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거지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몰드 덕에 배 두 개가 수용이 될지 좀 내려봐. 보호가 안 되네? 이거를 밖으로 뺐다 넣어야 되나 다시? 얘 나왔어. 왜 K5 보호가 안 되지? 왜 방패 안 뜨지?
됐다 됐다. 아니야, 파클건을 엿다 깔까? 배 누가 훔쳐갈 수도 있잖아. 어차피 위에는 영역 표시 다 해놨잖아. 여기다 설치. 오, 선원 고용됐어. 눈매가 엄청 사나워. 너의 이름은 갱플랭크. 배포 거리 설정해야 돼. 선원 인식 거리 높음. 여기 놓고 파클건 탄약 다 놓고. 으차. 어영차. 뭐야, 기절해버렸네? 아, 뭐하냐. 아, 진짜 여기 털려면 어떻게 하냐? 오케이. 와, 드디어 올라왔다. 씨바. 일단 얘는 접속 안 한지 3시간 반 됐어. 게임을 시작할까? 이 집을 아예 산산조각을 내야 돼. 그럼 될까? 나 이제 장전 속도 빨라. 가자. 산산조각을 내버리는 거야 그냥. 옳지. 나 부서졌어. 보관함 보이는 것 같은데? 일단 보관함 있다. 안 잠겼어. 확인하기. 아, 얘도 등반용 곡괭이로 올라왔구나. 고마워. 국제집이라 그런가 데미지가 어마어마하네. 아, 장롱 부서졌다. 뭐 있어? 또 없어? 아무것도 없구나. 어쨌든 침대까지 부쉈으니까 얘는 일단 여기 뭐다 이제. 가루를 내버리자. 빠르게. 대포 장전 속도 아주 빨라. 포대를 부수면 어쨌든 집까지 부서져. 너는 신에게 도전을 했어. 박살나. 뭐 다 부서진 것 같은데? 진짜로 이제? 끝. 깔끔. 넌 건드리지 말아야 될 사람을 건드렸어. 난 사이코야. 이 여물통도 부숴야 되겠는데 생각해보니까. 때문이 가자. 부숴버려. 부서졌나? 부서졌다. 오케이. 내 세상이야 이제. 이거 하면서 느낀 건데 진짜 여기다 집 지으면 진짜 털기 힘들 것 같아. 진짜 올라오기 너무 힘들어 여기. 이제 드디어 나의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는 건가? 저 아래도 내가 영역 표시를 좀 확인해야 되는데. 와, 내가 한 영역 표시 봐 이거. <laughs> 어우 씨, 뭐 누가 여기 살 생각 절대 못하겠다 진짜. 일단 아몰덕으로 가자. 오, 오, 안 죽겠지? 어우. 금화를 더 구해야 돼. 이제 68금화인데 자구이라면 또 이제 10몇 금화 이렇게밖에 안 남을 수도 있어. C6 지역에 있는지 일단 제일 먼저 찾아보자. C6 하나 있어. 잠깐만, 내가 있는 섬 아니야? 잠깐만, 여기다. 멀지 않아. 바로 이 옆이네. 아, 근데 저기에 드렁큰 베어스 기지 있는데? 아, 저기구나. 망령들 다 썰어버리자. 자, 오랜만에 보물지도 파밍 가자. 점프 샷! 병력일섬 백포창.
끝. 226구마 게이도쿠. 자, 이번에 번 226구마 투입! 294금마. 뭐야, 그냥 조선소 하나 얻었네 꽁으로. 잠깐만, 이거 게이도쿠잖아. 이 정도면 여기다가 생각해보면 대포도 깔 수 있긴 하잖아. 내 배를 점령하려고 일로 갔어. 그러면 우리 갱플랭크가 조사줄 거야 그냥. 굉장히 많은 일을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접속했는데 배가 무사해. 어? 이게 당연한 것 같지만 당연한 게 아니야. 원래 맨날 털려있거든. 얼마 만에 접속했을 때 배가 무사한 상태냐 진짜. 그것도 배 두 척이 무사하옵니다. 또 우리 배를 잘 지켜줬구나. 총알 장전. 장전 안 돼 있어. 이 말은 아무도 안 왔다는 거야 지금. 자, 일단은 식량부터 좀 구해야겠다. 생선 내놔. 생선 가져왕. 육고기를 가져와라. 잠깐만. 잭 렙업 드디어? 잭 이제 55레벨이 됩니다. 일단 기력을 200까지만 찍고, 자, 그리고 점수 8. 8 얻었어. 내가 원래는 수영속도 증가를 찍으려고 했단 말이야. 중급 수영속도 45% 증가. 지금 일단 포인트가 5개밖에 안 남았어. 일단은 남겨놓자 나머지는. 자, 그래서 보면 현재 레벨 55, 최대 레벨은 69. 내가 궁금한 거는 농가 잘 있네? 여기 누구도 집 못 지어. 여긴 내 공간이야. 농가 자원 얼마나 됐을까? 블랙 조커 여기 안 온 지 한참 됐어 이제. 진짜 하루하고 5시간 동안 여기 안 왔어. 네. 그러면 배련소 여기 깔고 그냥 이렇게 두 개 깔고, 오케이, 그대로 잠수. 내가 전에 깔았던 중형 석재문틀 여기 하나 있고 이쯤에. 그럼 이제 다른 애들이 인성질 못하지 밑에다가. 내가 궁금했던 게 여기에 토대를 깔면 걸어다닐 수가 있을깐데 여기서부터 끊기지? 여기서 끊겨 이제. 여기서부터 끊기는 거야. 뭐야, 저게 구조물이랑 가깝다고? 아, 이것 때문에 아무것도 못 되네. 이걸로 어떻게든 부숴야겠네 일단은. 이거 어떻게 부수냐 근데. 대포로 부숴야 되나? 대포를 물속에 설치할 수 있어? 여기서 각이 안 나올 것 같은데? 이렇게 깔고 이쪽에 있는 거지? 요게 각이 나올까? 못 부수나? 피가 안 나는데? 피가 안 나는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대포로 못 부수나봐 물속에 있는 거.
너로 정했다. 나와라.
자, 일단은 패치 후에 항상 이래요. 뭔가를 동의하라고 합니다. 배가 보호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뭐야 그거 소유권 주장하는 타워? 대체 뭐야 그거? 아, 이거야? 무법지대 클레임 타워. 아니 씨발, 그럼 나같이 가난한 사람은 이걸 어떻게 하나? 이건 뭐야? 수중 클레임 타워?
아, 뭐지 대체? 오메르타 now rules a patch of 아이디가 아틀라스 서버야? 운영자야? 누가 여기 와가지고 저 디펜스 타워만 지으면 여기 있는 내 건축물들이 다 먹힌다는 거 아니야, 그 사람한테? 아니, 이게 왜 지금 패치가 된 거냐. 아, 저 디펜스 타워 무슨 생각으로 만든 거지 대체? 뭐야, 뭐야. 소유한 영토에 속하지 않으면 시간이 지나면 철거될 수 있습니다? 이거를 빨리 깔아야겠다. 왜냐면 이걸 까는 동안 다른 사람이 방해할 수도 있다 그랬어. 일단 크기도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네. 아, 이거 크기가 일단은 상당히 큰 것 같긴 해. 다른 구조물로 인해 방해를 받고 있다고? 어디에 설치하는 게 좋을까? 정 가운데 설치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하거든, 섬에? 요런 것 때문에 못 짓는 건가? 아, 된다. 여기 된다. 설치 가자. 자, 일단은 체력 보자. 체력이 40만이야. 일단은 체력이 점점 차고 있고, 지도 한번 보자. 이제 여기 클레임 지역이 표시가 된다는데, 아, 여기 이렇게 요렇게 내 지역이구나. 그러면 이렇게 딱 그냥 깔끔하네. 나 거의 중앙에 설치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다른 애가 영토 주장한 건 없나? 지금 여기 요거 다 영토 주장했네. Company of Sunny에요. Rescue Ranger. 아, 여러 개 설치할 수 있어 이것도? Rescue Ranger. Fuck you. 아, 야, 이거 좀 재밌다. 근데 이 시스템? 여기도 있다. 오메르타. 다른 섬도 볼 수 있나? 아, 여기 뭐 있다. 오메르타 보이네, 다른 섬도. 어쨌든 여기를 막아야 돼 나는. 그럼 스탯 초기화를 한번 해야 되나? 고민되네. 퍼클건을 깔아야 되나? 스탯 초기화를 해서. 그러니까 누가 클레임 타워 시스템을 몰라. 그런데 그냥 집을 지어놓고 살고 있어. 그럼 그 옆에다 내가 클레임 타워를 세워. 그러면 그 집은 이제 내 거가 되는 거야? 뭐야, 저 아틀라스 서버는 실제 운영자가 하는 거야? 데빌 뭐야? 아, 짓고 있다고 이게 그냥 전체 메시지로 가는구나. 자, 이거 지금 다시 보니까 이 토지 클레임 타워가 완공되는데 45분 걸리고 수중 클레임 타워가 완공되는데 30분 걸린다고 합니다. 디펜스 타워 건축이 끝난 것 같은데 이제 그게 안 뜨는데? 자, 디펜스 타워 완성이 된 것 같습니다. 체력 40만 풀 됐어요. 잠깐만, 이제 수중 클레임 타워를 만들어야 되는데 보자. 자, 일단은 내려가서 내가 제일 궁금했던 거, 이게 내가 바다에 대한 소유권도 주장을 하면서 드렁큰 베어 저 토대가 내 소유권이 될지 그걸 확인하러 가자. 야, 아, 나 잘 떨어지는 것 같아. 자, 일단은 클레임 타워 설치 범위 한번 보자. 어? 뭐야? 아, 여기다가 깔 수 있구나. 아, 잠깐만. 여기 드렁큰 베어 거 위에도 그냥 깔 수가 있구나. 드렁큰 베어 건물 위에도. 뭐야? 소유자 데빌 뭐야? 잠깐만.